까다로운 미국 의약품 안전 기준 OTC를 통과한 매드스킨케어 인바이러먼트 링클 세럼은 미세먼지, 바이러스, 영양 부족 등 외부 환경으로부터 칙칙해진 피부 속 산소화를 촉진시켜 속부터 채워지는 보습감과 광채감을 부여해주는 일명 해독 세럼입니다. 환경오염과 스트레스, 영양 부족은 칙칙한 안색과 조기 노화를 촉진시키는데요. 이러한 환경적 문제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개발된 링클 세럼은 이 oxygeskin 특허 성분이 피부 세포 속 산소화를 부스팅시켜서 속부터 채워지는 광채감을 선사해주고 피부 컨디션을 정상화시켜주는 것이 차별점입니다. 텍스처를 보시면 이렇게 핑크빛을 띄는 수분감이 풍부한 세럼 제형인데요. 매드스킨케어 세럼 중에는 가장 빠른 흡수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발랐을 때는 촉촉한 사용감과 함께 빠른 속도로 피부에 흡수가 되기 때문에 토너 이후에 기초 처음 단계에 사용해서 부스팅 역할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자외선이나 미세먼지로 손상받은 피부, 블랙헤드가 잘 생기는 산화 피부, 광채와 속보습을 동시에 해결하고 싶은 건성 피부나 피부가 칙칙해서 생기 있는 광채 부스팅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현대인들은 환경적 오염, 스트레스, 마스크로부터 피부가 질식되는 위험 요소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토너 단계 이후에 피부 속 산소 부스팅을 시켜주는 이 링클 세럼을 필수적으로 사용해서 피부에 산소를 공급해 피부 스트레스는 걷어내고 조기 노화는 예방해주세요.